자, 일단 우리 어머니께서는 제가 설명을 들으니까 송죽동에 있는 송죽동이죠. 수원에 있습니다. 송죽동 빌라를 한 채 보유를 하고 계시고 그리고 신봉동의 아파트도 한 채를 갖고 계신다 그랬습니다. 이 두 채를 갖고 계신데 둘 다 거주는 안 하고 계신다 그러신 것 같아요. 이 두 채를 가지고 분당에 있는 아파트로 갈아타면 어떨까? 자, 갈아타기를 말씀을 하셨는데, 근데 일단 거주를 안 하셨기 때문에 비과세 혜택을 못 받는다 그죠? 그리고 신봉동 아파트는 아무래도 수지 쪽에 있는 신봉동인 것 같은데 그쪽은 예, 대형 평형이 많잖아요, 그죠?
네.
대형 평형일 거예요.
네네.
그래서 가격이 별로 안 오르다가 요 근래에 이제 많이 올랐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
그쪽 일대가.
네네.
그래서 신봉동 아파트, 송죽동 빌라 요거를 분당으로 이렇게 갈아타는 거는 저는 적극적으로 찬성을 드려요.
네.
근데 아마 자금이 훨씬 더 들어갈 텐데 괜찮으신 거예요?
그거 팔면 한 4억 정도 되거든요.
네네.
그러면은 분당에 그 좀 재건축하는 게 제가 보니까는 전세 끼고 하면은 한 갈아탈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.
네. 그러면 분당으로 갈아타십시오. 분당으로 갈아타시는 게 향후를 봤을 때도 훨씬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.
아, 네.
신봉동 일대, 예.
근데, 네. 근데 제가 빌라 그 저걸 증여받은 게 5년이 안 되거든요.
네. 네네.
그래서 저거 팔아도 되는 거예요? 뭐 5년 지나야.
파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요.
네.
증여받았을 때에 이제 취득 시점을 언제로 보느냐, 취득 가격을 언제로 보느냐, 그게 중요해요. 그래서 5년 이내에 팔아버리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최초 증여자 있잖아요.
네. 네.
증여자가 취득했을 때 그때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제 양도세가 많이 과세가 되는 거예요.
네. 네.
차익이 많아져 버리니까.
네.
그래서 그거를 좀 판단하셔가지고 이제 매도를 하셔야 될 것 같고, 5년 뒤에 그럼 또 시간을 질질 끌면서 기다리게 되면 또 분당은 좀 더 날아가 버리게 되면 갈아타지를 못하잖아요.
아, 네.
그죠?
근데 이제 빌라 분양, 아니, 그거,
네.
빌라 그거 증여받은 거는 5년이 다 돼 가거든요.
네. 5년 다 돼가요. 그러면 5년 되는 시점에서 매도를 하시고요.
네네. 네.
같이 매도를 하셔가지고 그 시간 맞춰서 매도를 하시고 갈아타기를 하십시오.
네. 네.
그 전에 분당에 있는 아파트는 꼭 좀 임장을 다니면서 잘 알아보시고요.
아, 네네.
예, 상승력이 높은 그런 아파트를 선택하기를 권하고, 일단 분당은 급지가 다르잖아요.
네.
한 급지 위에잖아요. 그래서 갈아타는 건 언제든지 찬성입니다.
네네. 아, 그래서, 네.
자, 그리고 수원의 광교에 있는 아파트를 아드님께서 갖고 계신다 그랬는데, 그죠?
네.
광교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가격 떨어짐 없이 계속 뭐 많이 오르진 못하더라도 탄탄하게 이렇게 지속적으로 상승할 지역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그냥 계속 가져가도 되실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아, 네.
예, 너무 자꾸 갈아타기 하다 보면 거주도 안 하셨는데, 그죠?
네.
세금이 나오잖아요.
<laughs> 안 그래도 지금
지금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. 예, 절세를 하면서 갈아타는 게 제일 최고입니다.